네, 안녕하세요. 마이클입니다. 어, 네. 오늘은 이제 뭐 이런 주황색 나이키 박스를 들고 왔는데, 제가 이 주황색 나이키 박스를, 박스 제품을 리뷰하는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어, 뭐 블로그나 아니면은 뭐 포토 리뷰 같은 거는 많이 올렸어도 어, 유튜브로 리뷰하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어, 요즘 굉장히 핫한 제품이죠. 어, 뭔지는 잠시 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일단 박스는 보면은 전체적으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그냥 일반 나이키 제품 사면은 바로 주는 어, 그 나이키 오렌지색 박스에 흰색 나이키 로고 스우시와 이제 나이키 로고가 들어간 제품, 아, 박스예요. 어, 지금 박스는 뭐 우리가 다 알기 때문에 설명할 필요가 없고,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갖고 온 제품은 나이키 덩크 로우 레트로 제품이에요. 아, 덩크 너무 핫하죠 요즘. 진짜 덩크가 이, 삼 년, 이, 삼, 사 년 전, 진짜 딱 이, 삼 년 전까지만 해도 진짜 찬밥 신세였던 시절이었는데 어느새 갑자기 순식간에 어, 가격이 막 오르기 시작하더니 인기가 어, 폭발을 한 것 같아요. 진짜. 오늘 제가 갖고 온 덩크 제품은 보시면 아시다시피 블랙, 화이트, 화이트 제품, 범고래 제품입니다. 어, 남들 다 사길래 저도 한번 사봤습니다. <laughs> 어, 사이즈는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제 사이즈 이백칠십 사이즈이고요. 그러면 박스를 열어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반 나이키 제품이라 속지가, 아, 속지에 뭐 적힌 게 아무것도 없고 그냥 아트도 없고 그냥 민자, 진짜 기름종이가 <laughs> 쌓여있는 제품이에요. 어, 바로 속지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게 많은 분들을 울고 웃게 했던 덩크로우 범고래 제품입니다. 진짜 많이 뿌렸어요. 진짜 많이 뿌렸어, 진짜. 한 일월, 이월 그때쯤부터 계속 드로우하고 드로우 넣고 그랬던 것 같은데 저는 결국엔 당첨이 안 되더라고요. 진짜 많은 곳에서 했고 진짜 많이 발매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인기는 여전한 덩크로우 범고래 제품입니다. 한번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냥 <laughs> 설명드릴 게 없어요. 그냥 덩크 로우예요. 어, 일반 덩크 로우 제품이고요. 어, 참고로 얘는 엔에스더블유 덩크 제품이에요. 나이키 에스비 제품이 아닌 엔에스더블유 제품이에요. 그 차이가 뭐냐? 에스비는 이제 이 뒤에 heel pad와 tongue 부분이, 네, 죄송합니다. 이 엔에스더블유 덩크보다 두꺼워요. 엔에스더블유 덩크는 얇고 어, 그냥 딱 평범한 일반, 네, 소재가 사용이 되었어요. 근데 에스비 덩크는 스케이트보드 전용 덩크기이기 때문에 tongue도 매우 두껍고 얘보다 매우 두껍고 이 heel pad도 발목을 잡아줘야 되니까 매우 두껍습니다. 어, 아무튼 일단 얘는 엔에스더블유 덩크고요. 네, 그냥 일단 덩크예요. 그냥 우리가 잘 아는 그 덩크. midsole은 그냥 우리가 아는 일반 덩크 midsole이고요. 조던 원과 매우 비슷하게 생겼지만 어, 이렇게 올라와 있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부분 부분 나눠져 있는 차이도 있고요. 나머지 부분은 거의 다 조던 원과 비슷해요. 이렇게 되어 있고 검은색 뭐 이렇게 올라와 있고 뒤에 보면은 나이키 로고 이렇게. 그리고 outsole은 우리가 잘 아는 조던 원과 덩크와 동일한 outsole을 쓴다는 건 다들 아실 거라 믿고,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조던 원 같은 부분은 이제 어, 오돌토돌한 반면 덩크는 약간 좀 매끈한, 네, 부분이에요. 이 별 부분이 더 매끈하다. 그게 딱 차이인 것 같습니다. 보여드릴 게 없어요. 덩크는 너무 밋밋해요. history도 뭐 딱히 설명드릴 게 없어요. 천구백팔십사 년 아니지 팔십오 년 이제 조던 원이 같이 나올 때 나올 때 같이 나왔고, 어 조던 원의 보급형 제품으로 이제 각 대학별로 대학 컬러별로 출시가 되었다가 어 이제 skateboarder들이 많이 착용을 하면서 나이키도 이제 skateboarding 라인을 만들려고 하다가 어? 덩크로 스케이트를 하네? 그럼 이걸로 스케이트화를 만들어 볼까 해서 나온 게 나이키 에스비예요. 어, 그 나이키 에스비 덕분에 에스비 덩크도 많이 나오면서 이천 년대 초반에 덩크 hype이 어, 엄청났었는데 지금은 어, 이제 길거리 가다 보면은 스케이트 타고 있는 어린 아이들도 많고요. 스케이트 타고 계신 이제 청소년 이제 아니면은 성인 남녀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스케이트의 시대가 다시 돌아왔다는 것 같고요. 어, 또 제가 갖고 있는 어, 비슷한 제품이 있죠. 어, 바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제 채널에서 가장 많이 봐주셨던 리뷰인 앰부시 덩크입니다.
진짜 판박이에요. 판박인데 뭐가 다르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앰부시 덩크는 이제 나이키의 신발 중에서 빅나이키라는 제품이 있어요. 빅나이키라는 제품이 있는데 덩크 로우라는 덩크와는 완전히 좀 약간 어퍼가 달라요. 이쪽을 보시면은 이쪽이 이제 빅나이키의 그 inspiration 그런 걸 받아서 이제 그 모티브를 가져와서 받은, 그러니까 여기다가 때려 박은 제품 어, 그 부분이라고 하고, 하고요. 이제 뭐 swoosh 같은 부분에는 부분에는 뭐 윤님이 이제 길게 빼서 이제 이건 윤님의 이제 고유의 디자인으로 치고, 덩크의 디테일은 진짜 outsole밖에 볼 수가 없는 <laughs> 그런 제품이에요. 완전히 다른 제품입니다. 비슷하지만 완전히 달라요. 뭐, 뭐 하나 말하자면 뒤에 이렇게 이렇게 heel tab에, 아니 heel cup에 이렇게 들어간 부분, 앰부시 덩크도 이렇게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뭐 사실 앰부시 덩크가 있어서 굳이 얘를 살 필요는 없었는데, 어, 제가 원래 로우 제품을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어, 다들 사길래 <laughs> 저도 어, 그럼 나도 사볼까 하는 마음으로 샀거든요. 그러면은 뭐 또 조던 원, 이제 로우, 조던 원 로우하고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덩크 로우가 있으니 이제 조던 원 로우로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서랍에 있던 조던 원 로우입니다. Smoke gray low고요. 비슷하긴 한데 뭔가 많이 다르죠? <laughs> 조던 원 로우 같은 제품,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tongue이 좀 더 두껍고 Jumpman 로고가 있고, 이제 midsole 부분도 이렇게 절개가 되어 있지 않고 올라와 있지 않고, 그리고 이제 wingtip? Wingtip 부분이라 그러나요? 이제 wingtip 부분이 이제 덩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올라와 있는 반면 조던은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가 있는 편입니다. 또 뒤에 뒤에 조던 원 로우 같은 경우에는 에어 조던 마크가 들어가 있고, 덩크 같은 경우에는 나이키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리고 swoosh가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 물론 조던도 이렇게 이어져 있죠. 네, 뭐 일단 딱히 더 말씀드릴 게 없어요. 일단 나코탭 한번 보고 이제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할게요.
나코탭입니다. 어, 나이키 덩크로우 제품이고요. 가죽 제품, 천연가죽, 소가죽, 합성가죽이 아예 안 들어갔나 보네요. 십일만 구천 원에 이렇게 가죽을 써줬다고? 못 믿겠네요. 사용 용도 농구? 어, 어째서? <laughs> 어째서 왜 이게, 이게 왜 이게 농구일까요? <laughs> 다른 거는 다 라이프 스타일로 치더니만, 심지어 조던의 라이스, 라이프 스타일로 치더니만 이걸 농구라고 표기를 했네요. 진짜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제조공명 베트남이네요. 어, 덩크가, 이번 덩크 같은 경우에는 퀄리티 문제가 많이 많았는데, 어, 베트남에서 만들었구나. 저는 베트남이랑 인도네시아에서 만드는 거를 어, 중국에서 만든 거보다 좋아하는데, 왜냐하면 퀄리티가 그렇게 막, 어, 문제가 있거나 하자가 있는 그 부분이 중국발 제품보다는 적어서 좋아하는데, 뭐 퀄리티 문제가 이번엔 뭐 코스트 덩크나 일반, 어, 범고래나 많다고 하더라고요. 어, 뭐 여러분들은 좋은 양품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말씀드릴 게 없네요. 진짜 너무 단촐한 제품입니다. 어, 그러면은 저는 다음 리뷰 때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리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